출애굽기 삼 장 일 절 말씀부터 십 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을 하나님 뵈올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였고 애굽 사람들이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이 오늘 본문 말씀은 뭐 그 내용을 성경을 읽지 않아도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과 모세가 만나는 장면입니다. 사십 년 동안 궁에서 자라던 모세가 자기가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저 사람을 하나 살인하게 되는, 그래서 아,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래서 이젠 내가 somebody에서 노바디로 바뀌어서 왕의 그 왕자의 신분에서 하루아침에 목동의 신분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나서도 하나님이 사십 년을 훈련을 시키시죠. 그리고는 이제 처음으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광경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날 때 모세의 삶이 영원히 바뀌게 됩니다.
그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시느냐면, 나는 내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만나기 위해서 그 자리에 간 것이 아니라 평상시도 아마 모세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뭐 양을 쳤으니까 지금 이 자리는 늘 다니던 곳이었을 거예요. 양떼에게 풀을 먹이기 위해서. 그런데 그 늘 다니던 곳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것이 거룩한 곳이 됩니다. 평상시에 다니던 그곳에 평상시에 보던 떨기나무, 여기 그 말, 저기 그 비가 오늘 여름에 보면 떨기나무 많잖아요. 불, 가시덤불 같은 거. 거기에 불이 붙었는데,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진 않습니다. 아주 희한한 광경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모세가 아니 어떻게 불이 타는데 나무가 타지 않을까라고 가서 볼 수밖에 해요. 가까이 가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모세가 자기에게로 가까이 오는 걸 보시고 가까이 오지 말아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신을 벗어라. 지금까지 내가 다니면서 내 마음대로 다니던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젠 널 내려놓으라는 이야기죠. 그 이야기는 뭐냐면 과거에 이 당시에 그 종들은 신발을 신고 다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을 벗으라는 이야기는 이제는 너는 내 종이 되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그 장소가 호렙산, 우리 이제 시내산이라고도 하고 호렙산이라고 하는데 그 호렙산이라는 그 이름의 뜻도 뭐냐면 광야입니다. 폐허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모세가 양떼들을 데리고 평상시에 다니던 곳인데도 한적한 곳이었던 것이죠. 그곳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는 하나님께서 항상 개인적으로 한적한 곳에 만났을 때 하나님이 만나주시죠. 저도 직장에 다니다가 이제 여름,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한다고 하다가 우리 집사람과 함께 저녁에 밤에 이제 회사 끝나고 와서 저녁 먹고 우리 집에서 가까운 곳에 청계산 기도원이 있으니까 거기 갔다가 그렇게 같이 다녔는데 하루는 우리 집사람이 안 가게 되고 저 혼자 가게 됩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야, 너 신학하지 않을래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제가 듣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언가 일을 시키실 때는 항상 한적한 곳에서 혼자 독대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야곱이 자기 식솔들을 데리고 그 라반의 집에서 이제 나와서 형을 만나야 되는데 형을 만나기가 두렵습니다. 형을 만나면 형이 자기를, 걸, 자기를 죽일 것 같습니다. 사백 명을 데리고 오니까. 그래서 야곱이 자기 꾀를 써서 하나, 둘, 셋, 삼 대로 나누어서 맨 뒤에 쳐져서 어떻게 하면 형을 내가 이 죽음을 면할까? 형을 만날 수 있을까? 아버지가 죽으면 내가 내 동생을 죽이겠다고 한 그 에서를 만나야 되는데 많이 걱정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 식솔들을 다 요단강 건너 보내고 얍복강에서 야곱 혼자 하나님 만나, 하나님 그 있게 하시고 거기서 하나님 만나 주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과 함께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 하시면 우리 삶이 다 바뀌어버리고 맙니다. 지금 모세도 그렇잖아요. 아마도 왕궁에서 사십 년 동안 있는 동안에는 얼마나 호화스러운 생활을 했겠습니까? 하루아침에 살인자가 되어서 쫓겨서 사십 년, 사십 년 동안 그것도 아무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 저 가나안 땅에 사는 곳이 아니라 애굽 사람들이 살던 곳으로, 아니 애굽에서 미디안 사람, 사람들이 살던 곳으로 도망가서 거기서 사십 년 동안 완전히 밑바닥 인생을 살면서 자기 자신을 다 내려놓았겠죠. 그때 가서 하나님 만나주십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모세 앞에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내가 그들의 기도를 들었다. 이 장 마지막에 가서 보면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그들과 약속한 것을 기억하셨더라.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하나님이 하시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시지만 그 일을 사람이 할 수 있게끔 하나님이 그 사람을 택하시는 거죠. 근데 여기서 팔 절 말씀에서, 저, 저, 칠 절 말씀에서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봤다. 그리고 그들이 어려움 속에 부르짖는 그 음성을 내가 들었다. 그래서 내가 완전히 알았다. 물론 하나님이 뭐 우리가 꼭 그런다고 아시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들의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 보고 완전히 알게 되시는 거죠. 지금 세상이 참 어지럽습니다. 그렇죠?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뭐 어느 나라 저기 저 이, 이 유럽도 그렇고 정말 옛날 같은 세상이 다시는 올 것 같지 않은, 한 번도 경험해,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세상이 오다 보니까 이제 어떻습니까? 백성들이 부르짖습니다. 교회가 부르짖습니다. 갑자기 요 그 뭐 당선됐다고 뭐 그러고 나서 얼마 사이에 지금 엄청난 그 이 행정명령들을 막 사인하는 것을 보면서 야, 어떻게 될까 미국이. 이러다가 완전히 중국에 먹히는 것은 아닐까 뭐 별 생각을 다 드는데, 오늘 어제 이 본문 말씀을 어저께 그 이 새벽을 오늘 그 기도하면서 아, 오늘 좀 이 말씀을 해야 되겠다. 이제 요한계시록이 다 끝나고 이제 새벽에 제가 잠깐 하다가 이제 우리 오늘 이 목사님도 오셨는데, 이 목사님 앞으로 하실 때까지 또 뭐 어떤 성경을 해가지고 쭉 시리즈를 하기는 좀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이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 크리스찬들의 기도를 들으셨, 들으셨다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은 보고 아시지만, 이미 우리의 모든 삶을 다 보셨지만 우리가 부르짖는지 부르짖지 않는지를 하나님은 바라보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 어려움을 당하면서, 그들이 그 고통을 당하면서 그들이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내가 너희 약속한 것을 기억하셨다. 근데 기억하셨는데 이 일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제가 보진 못했지만 하나님이 무슨 우리처럼, 물론 하나님의 이미지대로 우리를 만드시긴 만드셨지만은 우리처럼 뭐 머리, 눈, 코, 입 다 있는 그런 분보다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오셔서 일을 하시기 위해서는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에도 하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직접 오시는 것처럼, 하나님 못하시니까, 아니 못하시는 건 아니시지만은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을 우리 사람을 통해서 하신다는 것이죠. 거기에 택함 받은 사람이 바로 모세죠. 모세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들인데, 사람인데 팔십 년을 하나님이 기다리신 거죠, 지금. 그래서 그 당시에 애굽에 있는 최고 학문에서 공부도 하게 하고 언어도 하게 하고, 그리고 이 모세가 너무 교만해질까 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더 낮추어서 광야에서 일을 하게 하시고, 이제 드디어 때가 되니까 이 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내려가서인데, 내가 내려가서 일을 하시지만 그 일을 대신하는 분이, 대신하는, 대신하는 그 존재는 우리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 앞에 설 때마다 절대로 우리가 성령님을 대신하거나 하나님을 대신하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져야 될 뿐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서 쓰실 때에 나 같은 것을 하나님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백성들의, 백성들의 기도를 다 아시고, 아시는 걸 듣고, 그리고 다 아시, 듣고 보셨으니까 이젠 무언가를 해야 할 텐데 내가 무엇을 할까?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애굽에서 불러내기 위해서 이제는 내가 너를, 내가 너를 바로 앞으로 보내겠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다 아시죠. 그러니까 이제는 때가 된 거죠. 때가 됐기 때문에 내가 너를 보내겠다. 사람들이 얼마나 악하고 어두우면 이제는 내가 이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 독생자를 보내야 되겠다. 갈라디아서 사 장에 보면 때가 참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과의 모세의 만남은 하나님과 모세만의 만남으로 그냥 그치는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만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만나 주시는 거죠. 저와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나면 나에게만 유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교회에, 모든 나라에 하나님의 유익을 끼치시기 위한 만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개인 개인이 하나님을 만날 때 다른 사람들에게도 내가 만난 하나님 그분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유익을 끼치는 존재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을 언제 만납니까? 이사야서 육 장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왜 이사야, 이사야가 죽을 때까지 기다리실까요? 하나님을 잘 믿던 이사야가 교만해지니까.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교만해지면 절대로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죽던 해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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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시야가 죽던 해에 하나님이 이사야를 성전으로 부르시고 거기서 하나님 만나죠. 이사야가 하나님 만날 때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죄인으로서 하나님을 만났으니 난 큰일 났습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오셔서 이 큰 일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물론 하나님이 능력이 많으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무소, 무소부재하신 분이시고 편재하신 분이시니까 무슨 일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 하나님이 사용되어지는 그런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진정한 만남이 넘치면, 만남이 함께하면 우리 삶에 은혜가 넘치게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를 넘어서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만나주시고 그 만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실 수 있을 것임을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이때가 어렵고 힘들지라도 정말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야 되죠. 왕의 자녀답게 살아라고 쓴 그 하롤드 힐이라는 분이 어느 날 그 하루는 전화를 받습니다. 전화 받는데 요즘도 그렇지만은 아마 그 파이낸싱 하는 사람이 전화를 해서 선생님이 그 지금 그 집 때문에 융자를 내는데 그 융자를 내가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분이 아니요, 난 필요 없습니다. 그랬더니 아니, 돈 절약하실 생각이 없으세요? 그렇게 물으니까 이분이 뭐라고 대답하느냐면 내 말은, 내가 필요 없다는 말은 우리 집에는 지금 융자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랬더니 그 이제 그 뭡니까 그 저 돈놀이 하는 사람이든지 아니면 뭐 그 은행에 있는 사람이 전화를 하는 거겠죠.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그 낸 돈도 얼마인지 알면 우리가 좀 잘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롤드라는, 헤럴드라는 분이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집값을 다 갚았고 빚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깜짝 놀라서 어떻게 그런 일이 있습니까? 그 비결이라도 좀 알려주십시오. 그때 물을 때 이분이 그렇게 말합니다. 야, 잘 됐다. 내가 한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한 것은 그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열심히 드리고 우리 주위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리고 어렵게 힘들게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런 것밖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죠. 이것이 내가 은행에 빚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이유라고 확신합니다. 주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이렇게 돌봐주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책임져 주십니다. 그 얘기를 들은 그 사람이 그 말을 듣고 예수를 믿었는지 어땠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의 자녀들이 주님의 방법대로 살아갈 때 항상 하나님은 넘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축복해 주십니다. 육신도 풍족해질 뿐만 아니라 영혼도 풍족해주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당신을 왕자답게 살게 되는 조건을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왕자답게 사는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왕자답게 축복받는, 지금은 모세가 왕자 자리에서 내려왔지만 이제 하나님 어떻습니까? 모세를 왕자 이상으로 하나님 높여주시잖아요. 하나님을 만나고 만난 하나님이 나에게만 유익한 것이 아니라 이웃에게 다 유익을 끼쳐드리는 왕자 같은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기도 가운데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지금까지 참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았지만은 우리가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나 같은 사람을 통해서, 나같이 부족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우리 모두 소유하며 그래서 더욱더 주님 만나기를 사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시고 늘 주님 안에서 평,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에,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해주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같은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이런 일들을 이루시고 계시오니 우리 모두가 다 거기에 쓰임받는 귀한 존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